새만금 재생에너지 사업을 추진할 군산시민발전주식회사가 첫 발을 뗐습니다. 오늘 발기인 총회를 열고 오는 9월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. 시민주도형 공공사업이라는 데 의미가 크지만 재생에너지 인증서 가격 폭락으로 시민 수익률 7% 보장이 큰 과제입니다. 모영숙 기자입니다.
군산시가 자본금 100억 원을 출자한 시민발전 주식회사. 대표를 포함해 감사와 이사 등 5명의 임원이 구성됐습니다. 두 달간의 설립 등기 절차를 밟아 오는 9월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. 올해 안에 EPC사 선정과 특수목적법인인 SPC를 설립하고 내년 3월에는 새만금의 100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시설을 착공합니다. 내년 연말 완공에 앞서 한 사람당 최대 2천만 원까지 투자할 수 있는 시민펀드 모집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시민펀드는 총 사업비의 80%를 시민들로부터 투자받아 연 7%의 수익을 공유하기로 했습니다. 이번 임원 구성을 시작으로 시민발전 주식회사가 첫 발을 뗀 셈입니다.
발전 사업에 있어서의 시민 참여가 그래도 용이합니다. 왜냐하면은 다른 사업하고 달리 이것은 생산을 하면은 가격 문제가 문제지만 일단 판매하는 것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우선 가장 그래도 할 수 있는 사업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사업을 택한 것이고요. 이런 것들이 발전을 해서 더욱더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아무튼 이게 우리 군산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아마 전국적인 아마 관심사가 될 겁니다.
그러나 최근 신재생에너지 인증서 가격이 크게 떨어져 수익률 보장이라는 쉽지 않은 과제가 남았습니다. 에너지기술연구원의 용역 결과 수익률 7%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킬로와트당 REC 가격이 163원일 때 가능하지만 현재 현물시장의 시세는 140원대. 이대로라면 사실상 시민 수익률 7% 보장은 어렵습니다. 때문에 군산시는 정부에 생산된 전기를 팔기 위해 연결하는 개통 연계비를 SPC가 부담하고 장기 보전계약을 통해 20원가량을 보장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산자부가 시장 안정을 위해 REC 가격의 대폭 인상은 어렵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어 사실상 수익률 보장이 쉽지 않습니다. 시민발전 주식회사는 시민주도형 첫 공공사업을 들어 정부를 설득하고 발전사의 이익을 낮추더라도 시민 수익률 보장은 책임지겠다는 입장입니다.
참여한 SPC에서 시민들한테 들어가는 이익률을 최대한 하고 나머지를 아껴서 이익률을 7%로 맞출 거고요. 거기에 필요한 어떤 제반 사항이라든가 이런 산자부하고 협의할 내용은 지금 상당히 많이 얘기가 돼 있으니까.
이제 막 첫걸음을 뗀 시민발전 주식회사. 본격적인 운영을 앞두고 풀어야 할 과제가 만만치 않습니다. kcn 뉴스 모영숙입니다.